자, 일단은 지금 전설 중복 하나에다가 실패 횟수 보상 두 개만 뽑으면은 이 실패 횟수는 알아서 올라가니까 일 트가 가능하다는 점. 여기서 만약에 천장까지 안 가게 되면은 제일 좋은 상황은 다음 신화가 이제 맞아 있다는 거죠. 그렇게라도 좀 됐으면 좋겠는데, 예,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지금 일단은 다이아가 없기 때문에 백이십만 가지고 최대 value를 뽑아야 되는데 일단은 일 트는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혈비까지 끌어다가 구트까지 하고 오늘 마지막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알테가 형 너무 안 나오네요. 혹시나라도 형 <laughs> 아홉 번까지 실패하면은 제가 한 번은 해드릴게요 하더라고. 그래서 차비는 있다 아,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뭐 저기 도박판 가시면은 뭐 좀 이러면 뽀치라도 좀 받고 뭐 하죠. 이제 알테가 또 이제 한 번은 알테 방송에서 또 도와준다고 해가지고. 근데 지금 정작 중요한 거는 제가 제 손으로 뽑아야 되거든요. 다 대리로만 뽑다 보니까 우편 대리, 이게 지금 여러분들 일곱 번이라고 일곱 번을 생각하, 열일곱 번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열일곱 번. 그리고 무기 외형 자체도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한 번이 아니라 열한 번입니다. 이십팔 태예요. 혈비가 없다고? 야, 길몽아, 혈비가 없냐? 응? 카드에 다 썼다고? 아, 야, 이거 그러면 이걸로 가지고는 컨텐츠가 진짜 도저히 안 나오는데. 오늘 일 트밖에 안 되겠다, 여러분들. 일단 제가 필살기는 하나 갖고 왔어요. 이따 말씀드릴게요. 야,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. 야, 이거 오늘 백삼십만 가지고 일 트도 도전이 안 되면 진짜 이거 서운한 상황인데. 원래 평균적으로 백삼십만에 노란 게 하나가 나왔는데 이게 안 나오네. 아직 뭐 끝나진 않았지만 과정 자체가 뭐 그렇게 달갑진 않은 상황이다 지금. 하루에 노란 게 딱 나오고 좀 시작했을 때 마음이 좀 든든한데. 어... 야, 이거 합성으로 두 개나 빡셀 것 같은데. 자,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? 제가 합성했을 때 가장 잘 나왔었던 그 개수를 기억나시는 분? 어제 내가 딱 이 개수로만 했는데 세 개, 막 두 개 이렇게 나왔었어. 빠꽁이 분들은 기억하시죠? 분명히 두 개도 나온 적 있었거든. 그렇지, 네 번이죠. 어, 갑니다. 최소 이렇게 하면 두, 두 개 맞아 있습니다. 만약에 이거 네 개 합성했잖아. 하나도 안 나오잖아. 바로 고추 깎게요. 이거 내가 많이 연구했다. 전설을 제일 많이 뽑은 사람이라. 음, 자, 이제부터 나와요. 괜히 네 개를 돌리는 게 아니야. 아, 불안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어? 야, 씨발, 이거 한 번 도전도 안 되겠다. 이거 좆됐다, 이거. 두 개를 어떻게 뽑아? 오, 씨발! 그렇지. 이 나왔잖아. 에, 멘트 했잖아, 여러분들. 어, 고추 깔 뻔했다. 에. 하나 나왔잖아. 뭔 보상, 병신아, 보상 받지도 않았는데, 지금 보상 이제 받는데. 여기서 하나 더 나와버려. 아, 씨발.
보상 나왔고, 요거 하나 확성하고. 아, 여기서 무조건 나와줘야 된다. 아, 또 돈 들어가게 생겼네, 씨. 일단은 지금 칠십육만 다이아에 하나. 아, 합성 많이 했는데 하나 나오네. 두 개나, 두 개 나올 만도 했었는데, 방금. 그래서 이래, 이래서 불안하니까 장판에서 하나 나왔었어야 돼. 보조 캐릭으로 간다. <laughs> 어, 내가 방법을 바꿨다고. 어? 멘트 했잖아. 이거, 이거, 이거 하려고 지금 사십오 년까지 켜놨다, 지금. 어, 이게 필살기다. 자, 스물아홉 번째 도전. 제발. 아, 씨발, 인간이 뽑을 수 있는 거냐, 이거. 아, 좆됐다. 야, 세 번째 천장이다, 세 번째 천장. <laughs> 아, 여러분들, 내가 지금 무기 외형 신화까지 있잖아. 내가 캐릭값 근데 얼마 정도 하냐 지금? 올풀인데 전설 글라이더까지. 아, 진짜 접어야 되나 이거. 내가 이번에 못 뽑으면은 다음 신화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래. 솔직히 다음 건에도 사십 번까지 갈 확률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거든. 이게 왜 그런지는 나도 모르겠어. 이게 회원번호가 뭔가 좀 잘못됐나 이거. 그래서 이게 다음 것도 솔직히 걱정이 좀 많이 되니까. 아, 그래갖고 지금 진짜로 고민이 많습니다. 이거 뭐 안 나와갖고 삐져가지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다음 것까지도 솔직히 안 될 확률이 너무 높으니까. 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오 퍼센트 삼십 번이잖아. 정확히 이제 이거 만약에 다 채워갖고 실패하면은 진짜로 이거 두 번만 더 실패하면 서른 번째 실패예요. 야, 내 거 지금 이거 다음 신화까지 맞아있는 캐릭인데 솔직한 말로 여러분들 한 삼억 정도 하지 않냐? 글라이더도 아예 다 풀인데? 무기유형까지 맞아있잖아. 악세도 십 악세 하나 있고, 최소 내가 봤을 때는 그래도 못하더라도 최소 삼억은 할 것 같은데. 일 티어 무기도 있어요. 일 티어 보조 무기고 일 티어 무기도 다른 서버에 지금 있어. 최소 삼억은 할 것 같아. 삼억에도 충분히 너무나 좋은 캐릭터인데, 다 돼 있는 캐릭인데 스킬까지 다 배워놓고 컬렉션도 그렇고. 혹시 사실 분 있나요?
음, 나 진짜 진지하게 계약금 먼저 받아놓을게요. 계약금을 일단 내가 천만 원을 받아놓고, 만약에 이거 마지막에 알트한테 이거 일트 기대기 안 하고 내가 직접 하고, 만약에 안 나오면은 거래하는 걸로, 나오면은 그거 하고, 진짜 삼억에 쿨거래 갑니다. 진짜 너무나 좋은 캐릭터예요. 다음 거 외형까지 맞아있어. 왜냐면은 이거 실패하면 내가 서른 번 실패한 거라서 다음 신화를 내가 갈 수 있는 그 여건이 안 돼. 어, 솔직히 뭐 지금이야 뭐 다 풀 채워놓고 뭐 기쁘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만하는 게 맞지. 진짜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은 예, 천만 원 지금 길몽이 통해갖고 길몽이한테 보내놓으시면 돼요. 계약금. 뭐 의욕 문제가 아니라 알트가 어차피 한 번 도와준다 그랬잖아. 큰 돈도 많이 안 들어갔어 생각보다는. 이미 어차피 들어간 건 뭐 나중에 무기용까지 꽉 차 있는데 다음번에 탈권 나올 때까지도 뭐 몇 개월 충분히 게임 재밌게 할 수 있는데 다음 거를 제가 할 자신이 없어요. 서른 번을 실패했잖아, 십오 퍼센트. 마크는 이번에 실패하면 접습니다. 음, 백삼십만에 사백만에 뭐 오백삼십만 들어갔어요. 에, 다음 거 할 자신이 없다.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일단 아직 그래도, 아, 아직 그래도 두 번 남았으니까 여기 두 번 안에만 성공하면은 다음 거 그래도 어, 충분히 바로 할 수 있으니까. 아, 리모컨 누르라고 협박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그런 게 솔직히 존재하지도 않고, 그런 게 존재했었으면 내 거 진작 나왔었어야지. 지금 나이트크로우 하면서 정확히 오 개월 만에 한 십이억 오천 정도? 그 정도 손해봤어요. 나이트크로우 유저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은 아마 저를 좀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. 내가 좀 진지하게 정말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이런 거는 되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야 돼요. 왜냐면은 저를 봐주시던 분들의 팬분들이 제가 떠나면은, 혹은 나이트크로우 유저분들이 이제 저를 바라보는 관점들이 또 있기 때문에 접는다는 소리는 쉽게 이제 하면 안 되는 건데, 저는 이거 신화 실패 횟수 두 번 해갖고 실패를 하면은 바로 접겠습니다. 혹시나라도 캐릭 구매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예상외로 구매자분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거든. 길몽이한테 천만 원 계약금 보내놔주세요. 실패하는 즉시에 라이브로 방송 바로 어, 실패하는 중에 바로 거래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 두 번 안에 성공하면은 네, 계약금 다시 돌려드리고 네, 게임 계속합니다. 그건 확실해요. 나오면은 무조건 게임해요. 예, 안 나오면은 미련 없이 뒤도 안 돌아보고 접습니다. 아직 근데 뭐 제가 바로 지금 즉시 뭐 접는다는 건 아니니까, 예, 아직 두 번이 남았으니까.